예, 안녕하십니까? 아, 여기는 갈산공원에서 아, 남쪽 방향으로 이어지는 자전거길, 한강 종주 자전거길입니다. 아, 예전에 도보여행하면서 지나던 길인데요. 그때 뭐 그 추억도 좀 아, 되살리고 싶고 또 운동 겸해서 좀 나왔습니다. 여기는 양강섬이라고 조그만 섬으로 이어지는 다리인데요. 그 전에 제가 도보여행할 때는 사실 이 다리가 없었던 것 같은데, 아, 한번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양강섬을 쭉 돌아봤는데 역시 크지는 않습니다. 아, 그렇지만 잔디라든가 숲, 벤치 등이 잘 그 구비되어 있어서 아주 쉼터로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이것은 그 전에 제가 도보여행할 때 앉아서 점심 먹던 곳이라 아, 특별히 좀 찍어놨습니다. 예, 여기는 양평역 그 바로 맞은편에 있는 물, 어, 양평 물맑은 시장입니다. 아, 전통시장인데요. 마침 그 오일장이 열려서 어, 좀 돌아봤습니다. 아, 그 전에 도보여행할 때도 한번 돌아본 적이 있는데, 아, 그때 기억이 나서 또 마침 아, 오일장 하는 날이라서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. 아, 기존의 전통시장 그 주변으로 쭉 그 이제 오일장이 열리는데 상당히 규모는 큽니다.
예, 여기는 강상체육공원입니다. 어, 어제 일 박을 했던 그 갈산공원, 양평생활체육공원에서 오늘 반나절을 좀 지내고, 아, 이쪽 그 바로 이 강 건너에 있습니다. 아, 별로 멀지 않은 바, 어, 멀지 않은 가까운 곳인데요. 여기는 앞에 보이는 그 파크 골프장이 있고, 또 뒤쪽에는 체육시설이 있고, 그리고 저 파크 골프장 너머에는 그 한강 제팔 경 중에 이 경이라고 하는 억새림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쪽이 경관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쪽으로 왔습니다. 아, 이쪽에 뭐 그 주차장도 굉장히 넓고 그래서 차박 환경은 뭐 충분히 될 것 같고요. 아, 여기서 한번 돌, 둘러보고 차박을 할지, 어, 날씨가 좀 요새는 좀 너무 더워서 차 안이 꽤 덥네요. 아, 차박하기가 사-, 사실 벌써 쉽지 않은 계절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. 예, 말씀드린 그 억새림을 한번 찾아보려고 쭉 들어봤는데요. 어, 대부분이 지금 파크 골프장만 있고, 어, 잘 찾지는 못하겠네요. 뭐 지도가 잘못됐는지. 아, 근데 하여튼 뭐 강변을 끼고 있는 이 넓은 잔디밭, 아, 보기만 해도 뭐 시원하긴 합니다. 아, 이제 그냥 다시 저쪽 체육시설 너머로, 어, 양평 나룻개 축제공원이라고 있다고 하는데 그쪽으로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곳 강상체육공원에는 축구장이 두 군데 있고, 어, 또 야구장도 두 군데가 있습니다. 아, 어제 갔던 데도 양평생활체육공원이고 여기도 체육공원이고, 아, 그 전에 갔던 개군 레포츠공원도 체육공원이고, 아, 양평에는 참 그 체육공원이 많은 것 같아요. 아, 시민들을 위한 복지시설이 아주 꽤 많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 뒤쪽으로 오니까 또 리틀 야구장도 있고 또 제일 야구장이라고 또 야구장이 또 있네요.